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에 욕심을 내어 합격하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생살 대권에 도전할 수 있으며 딸이 뛰어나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잿살눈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겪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외숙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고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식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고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운전사고를 겪거나 송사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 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이나 약물중독, 가스중독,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될 수 있습니다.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위장하여 몰려옴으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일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손실을 겪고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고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을 수 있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하거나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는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과 잡기를 탐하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고 명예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흉화를 겪거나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신용이 있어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자묘가 만나 이성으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성병에 걸리거나 주색으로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무례하고 관용을 다하거나 부부 불화하고 자녀와 의견 충돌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주 사고를 겪거나 고압적이고 육친간 불화를 겪을 수 있고 빈번한 실패와 색정이나 오락으로 손해볼 수 있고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